지난 시간 간략하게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개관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 성막문과 울타리를 구속사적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성막 문은요, 동편에 오직 하나뿐이라고 했습니다. 동편을 향해 전진한다는 것은 맞은편에 계신 하나님의 면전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Face to face, 하나님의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예. 그래서 동편으로 계속 나아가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면전 앞에 가까이 가는 것이죠. 예. 지성소에 가까이 갈수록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 쉐키나의 영광이 비치겠죠. 그리고 이 문은요, 네 가지 색으로 짜여졌습니다. 왕, 고난, 정결함, 생명을 상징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말씀인 사복음서를 상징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 자체가 구원의 문이 되시는 예슈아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울타리를 봤습니다. 고난을 나타내는 조각목. 사실 조각목은 오역이라고 그랬죠. 싯딤나무로 짜여져 있습니다. 받침은 놋으로 되어 있는데 놋은 변하지 않는 신실함을 상징한다고 그랬고요. 목과 밧줄로 엮었어요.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연상케 합니다. 그리고 은 장식으로 꾸몄습니다. 예수님이 은 30에 팔리셨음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울타리를 세우고 거기에 세마포로 둘러쳐져 있습니다. 세마포는 예수님의 정결함, 거룩함 이런 것들을 상징하고요. 또 구원받은 백성들이 입게 되는 최종적인 세마포 옷, 그것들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마당, 뜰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뜰에는 뭐가 있습니까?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습니다. 자, 성막 문을 통해서 제일 먼저 마주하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번제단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맞이하는 게 예배적 삶을 요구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출애굽기 27장 1절에서 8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장이 5규빗, 광이 5규빗의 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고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연하게 하고 그 단을 놋으로 쌀지며 재를 담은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을 단 사면 가장자리 아래에 곧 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을 쌀지며 단 양편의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단을 매게 할지며 단은 널판으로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40일 동안 산에 올랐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 계시를 받았을 것입니다. 성막의 어떤 모형도 입체적으로 그냥 글자로 받은 게 아니에요. 내게 보인 대로니까 어떤 그 모형을 뭐 환상 가운데든 아니면 뭐 천국에 올라갔든, 예, 그 천국에 있는 성막, 성소 모습 그대로. 그러니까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이 대제사장인 예수님이 하늘의 성막에서 지금도 어떻게 예배하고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은 하늘의 모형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저런 성막의 모양이 실제로 천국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모세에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번제단의 크기는요, 가로 세로 모두 2.5m 정도 됩니다. 높이는 1.5m 정도 되고요. 자, 이제 높이가 1.5m이기 때문에 단을 만들었습니다. 레위기 9장 22절에 보면 제사장 아론이 내려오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려왔다는 표현을 볼 때 오르내렸다 이런 말씀을 볼 때 단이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요 그림처럼 알 수 있습니다. 네 모퉁이에는 뿔이 있었습니다. 뿔. 자, 조각목으로 만들었지만 계속 불타오르기 때문에 놋을 굉장히 두껍게 했겠죠. 그래서 안에 조각목이 상하지 않도록, 타지 않도록 놋을 두껍게 입혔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진을 보면 여러분, 이게 고대 이스라엘 일대의 유적지에서 발견된 건데요. 돌 제단이에요. 여기 보면 여기도 네 모퉁이에 뿔이 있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고고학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절에 보면 부속 비품들이 나옵니다. 재를 담은 통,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제물들이 타잖아요. 재를 담은 통, 부삽, 대야, 갈고리, 불을 옮기는 그릇, 화로 이런 것들이 사용됐을 것입니다. 자, 모두 뭘로 제작됐습니까? 모두 놋으로 제작됐어요. 계속해서 이제 놋이 나오죠. 여러분, 놋은 이중적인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정결하지 않은 것을 상징할 때 놋을 말하기도 합니다. 부정적으로 말할 때. 그러니까 온전하지 않은 것, 섞인 것, 합금, 놋은 합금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과 세상 것이 섞인 것을 말할 때도 놋을 말하지만 우리가 이제 긍정적으로 말할 때는 변하지 않는 것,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과 용서 이런 거를 말할 때도 이제 놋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막에 있는 이 뜰의 모든 기구들은 놋으로 제작됐어요. 물두멍도 놋으로 됐습니다.
예, 그래서 성막들, 성막 마당은요, 예, 그 키워드가 놋입니다. 놋. 변하지 않는 것. 그런데 내성소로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금으로 바뀌어요. 모든 것이 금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거룩이 차별화돼 있어요. 단계별로. 그래서 우리 신앙도 단계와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길과 진리, 생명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앙도 길의 단계가 있고, 진리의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생명에 이르게 되는 단계가 있어요. 아론이 복주심, 지켜주심, 은혜 베푸심, 평강 주심, 축복하죠. 이것도 단계입니다. 복을 받아요. 복주심, 지켜주심, 하나님의 지켜주심, 임마누엘, 보호하심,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샬롬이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성화 과정을 계시해주고 있는 게 이 성막입니다. 바울은 성령의 9가지 열매와 또 성령의 은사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막을 구속사적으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지만 성령의 은사적으로 신령한 집을 세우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다고 제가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번제단의 구속사적 의미로 한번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번제단은 우리를 위해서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히브리 말로 번제단 할 때 번제는요, 오라 또는 발음상 올라 이렇게 이제 발음하는데 올라간다 이런 뜻이에요. 재밌죠? 오라. 근데 올라간다. 그리고 단이라는 뜻은 미츠바하 또는 미츠베헤라고 하는데 동물을 죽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는 뭐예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예수님의 대속을 힘입어 어떻게 됩니까? 죄를 죽이는 장소예요. 그리고 나 자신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장소예요. 이게 번제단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배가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대속의 피 안에서 우리 교회는 매주 성찬하죠. 그 보혈 안에서 털어낼 거 털어내고 죄를 씻길 거는 씻겨내고 거기는 반드시 회개가 동반돼야 됩니다. 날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우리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올려드리는 거예요. 주님 앞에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가 내려오게 됩니다. 자, 번제단은요, 죄를 태우는 장소입니다. 죄사함을 받는 유일한 장소가, 성막 중에서 죄사함 받는 유일한 장소가 어디다? 번제단이다. 예, 회개의 기회 복이 주어지는 곳이 어디다? 번제단이다. 회개의 은혜가 있는 곳이 어디다? 번제단이다. 번제단의 신앙이 회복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번제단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성막적 삶의 구원의 문을 통과한 예배자의 첫 번째 과제예요. 첫 번째 만나게 되는 게 번제단. 자, 번제단의 네 모퉁이에는 뿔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뿔이 상징하는 건 뭐죠? 동물들도 뿔이 있으면 왕을 상징하잖아요. 우두머리를 상징하네요. 권위를 상징하는 게 뿔입니다. 그리고 뿔로 적군들이 올 때 물리치죠. 능력을 상징해요. 자, 번제단은 이제 조각목, 싯딤 나무로 이제 만들어졌는데 사실 성막에 들어가는 모든 성물들은 다 조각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조각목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 대속. 싯딤 나무에 가시가 뾰족뾰족 나 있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그것을 상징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성막 자체가, 성막적 삶 자체가 대속이에요. 대속. 대속을 빼놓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신앙에 대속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카네이션, 화육하심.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게 흠없는 제물을 주님 앞에 번제단에 드렸습니다. 여러분, 번제단 예배의 핵심은 뭐예요? 제물에 있습니다. 근데 제물은 종류가 달라요. 사정에 따라 소, 양, 그 다음에 비둘기 다 달라요. 그러나 흠 없는 것으로 드려야 했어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바로 흠 없으신, 죄 없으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22장 19절 말씀에 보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예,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번제단의 신앙이라고요. 그래서 회개와 감사와 드림이 있는 곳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회개, 감사, 드림. 다시 한번 회개, 감사, 드림. 예, 여러분, 우리가 이 번제단의 신앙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 체크를 해보는 게 필요합니다. 첫 번째, 나는 회개가 충만한가? 두 번째, 나는 감사 간격을 유지하고 키워나가고 있는가? 세 번째, 드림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가? 여러분, 제가 다 다르게 표현했어요. 회개는 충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감사는 유지하고 키워나가는 것인가 라고 제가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드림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가라고, 왜냐하면 이탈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지키고 있는가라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보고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회개입니다. 나는 회개가 충만한가?
번제단의 신앙이 약화되면 회개가 기계적이 됩니다. 회개했을 때 자유함보다는 죄책이나 후회가 밀려옵니다. 여러분, 후회는 회개가 아니에요. 내가 그 일을 한 거 회개한다. 그 말 한 거 참 회개한다. 후회한다. 여러분, 후회는 회개가 아닙니다. 단순히 후회하는 거는 그건 인본주의적이고 혼적인 거예요. 후회는 불신자도 할 수 있습니다. 회개는 그 잘못에서 유턴, 돌아서는 것입니다. 슈브, 완전히 돌아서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 말이 완전히 유턴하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여러분, 친밀함이 사라지고 의무감만 남게 되면 기계적인 그런 회개가 됩니다. 그런 신앙이 얼마나 무미건조하겠어요. 두 번째, 감사입니다. 나는 감사를 유지하고 키워나가고 있는가 질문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도 화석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감사가 사라진 자리는 텅 빈 자리가 아니에요. 텅 빈 자리가 아니라 거기는 반드시 불평이라는 녀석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뱀이 꽈리를 틀듯이 불평은 한번 받아들이면 그 자리에서 꽈리를 틀게 돼 있어요. 여러분, 불평하는 사람이 딱 한 번 불평하고 끝나나요? 아니에요. 이것도 불평, 저것도 불평. 교회도 불평, 담임 목사님도 불평, 찬양 인도자도 무슨 직분자도 불평. 불평이라는 녀석이 들어오면 자리를 잡게 된다는 것이죠. 전에는 우리 남편이 멋있어 보였는데, 우리 남편은 머리가 왜 이렇게 커? 배 나온 것도 푸근해 보였는데, 왜 이렇게 배 나왔어? 우리 교회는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았는데 감사가 사라지니까 불평만 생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사람은요, 감사하고 만족하는 것보다 불평하고 책임을 묻고 범인을 찾아내는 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그쪽으로 가는 게 쉬워요. 왜냐하면 감사는 노력해야 감사가 나오지만 불평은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차이예요. 여러분, 그래서 의지와 믿음을 들이지 않으면 감사가 사라집니다. 감사는 내가 의지를 들여야 돼요. 노력해야 됩니다. 유지하고 키워나가야 돼요. 그래야 감사가 나와요. 저절로 감사가 나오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불평이 생겨요. 아, 목사님, 저는 감사도 안 하지만 그렇다고 불평도 안 하는데요. 여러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의지적으로 이 불평을 몰아내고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영어 단어의 감사, thank you라는 그 감사는요, think에서 나왔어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모든 게 감사예요. 모든 게 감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훈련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배워나가는 것이에요. 감사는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체크해 보세요. 드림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가? 예. 하나님은 왜 나에게만 이런 것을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심지 않았기 때문에 거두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이 심지 않았기 때문에 100배로 60배로 30배로 거둘 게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제가 그 부교역자 생활을 한 15년 정도 했거든요. 네, 15년 정도 하면서 여러 교회를 이제 사역을 했었는데 정말 이 드림의 법칙만은 정말 예외가 없더라고. 심고 거두는 법칙은 정말이지 이거는 바뀌질 않아요. 여러분, 제가 어느 교회를 가든 참 재밌는 게 희한한 게 뭐냐면 사람한테는 인색하지 않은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참 희한해. 목사님한테 잘해요. 시마다 때마다 목사님 필요한 거 있으면 선물도 하고요. 커피 쿠폰도 하고요. 막 굉장히 잘해요. 교우들에게도 굉장히 베풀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도 보면은 그렇게 구두쇠가 아니야. 잘 입고 잘 먹고 베풀기도 하고 그런데 희한해요. 11조 안 해. 희한해. 헌금생활 대학생보다 못해. 교회 집사님, 권사님인데. 참 희한해. 어느 교회를 가도 한두 명씩 꼭 있어. 그 왜 그럴까요? 영적인 거라 그래요. 번제단의 이 드림의 신앙이 그 자리에서 이탈돼 있으면 번제단의 신앙이 무너지게 됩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주승리교회 성도들, 제가 권면드립니다. 이 성막 문을 간신히 통과해서 뜰에서만 그냥 구경하고 있는 성도가 되면 안 됩니다. 번제단의 신앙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회개, 감사, 드림. 여러분, 드림이 없으면 주님 앞에 심지 않으면 거둘 게 없어요. 주님 왜 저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보면 그 혼적으로 설교하는 분들이 그런 얘기 하죠. 11조는 구약시대 거라고. <laughs> 여러분, 그게 대체신학이에요. 구약과 신약을 나누는 그 사고방식 자체가 대체신학이라고요. 대체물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런 것에 우리가 이렇게 끌려다니고 자기 합리화하고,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그냥 좀 입 바른 소리 할게요. 우리 평신도들이 신학을 뭘 안다고. 아, 미안해. <laughs> 저도 15년, 20년 사역하면서 신학을 이렇게 공부하는데 다 모르는데 얼마나 안다고 유튜브 뭐 설교 몇 번 보고. 여러분, 그거 그냥 자기 합리화예요. 사실은. 자기가 편한 대로. 아, 저게 내가 긁고 싶은 대로 딱 긁어주잖아. 11조 안 해도 된다고 설교하는 거 들으면 얼마나 좋아. 난 신학적으로 괜찮아. 난 떳떳해. 아니에요. 그 합리화입니다. 합리화예요. 여러분, 그런 거에 속으시면 안 돼요. 제가 나중에 11조 설교도 할 건데 잘못됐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 아무거나 들으면 안 돼요. 가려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번제단의 불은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위로부터 내려온 불이에요. 인위적으로 만든 불이 아니에요. 레위기 6장 12절에 보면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위에서부터 내려온 이 불을 계속해서 24시간 유지해야만 했어요. 그 유지하는 일은 누가 해요? 불은 하나님이 내려주셨습니다. 그럼 유지는 누가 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여러분 신앙을 지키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 생에 있는 동안 끝까지 유지하는 거는 바로 여러분들 몫이에요. 여러분들의 선택이라는 것이에요. 구원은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부어줬어요. 받았어요. 그 구원을 완성을 향해 지키고 두렵고 떨림으로 지키는 건 바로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누가 해주지 않아요. 다시 한번요. 회개, 감사, 드림의 불이 꺼지면 안 됩니다. 꺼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의 완성과도 연결되어 있어요. 자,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 번제단의 신앙과 연결해 보세요. 회개, 감사, 드림의 불이 꺼져버리면 우상숭배하게 돼요. 영적으로 음행하게 됩니다. 주님을 시험해요. 감사가 사라지니까 원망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게 되고 멸망받게 됐습니다. 레위기 9장 22절에서 24절로 결론 맺기를 원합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해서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다같이요 시작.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성막이 완성되고 번제단에서 감격의 첫 예배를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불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이 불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24시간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관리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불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 생에 있는 동안 이 불을 꺼트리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됩니다. 예수님은 다르게 표현했어요. 기름을 준비했던 다섯 처녀처럼 슬기로운 처녀로 이 불을 꺼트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꺼트리면 안 된다. 그래야 어떻게 해요? 주님 재림하셨을 때, 신랑이 갑자기 올 때 천국 갈 수 있다. 구원을 완성할 수 있다. 구원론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구속사적으로 우리가 이것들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 이 불은 인위적인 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인본주의가 섞이면 안 돼요. 사람의 생각이 섞이면 안 돼요. 내 생각 섞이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그 목회자들을 향해서 조금 오해하는, 착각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죄송해요. 제가 성도 입장이 아니라 늘 목회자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 좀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사실을 좀 우리 성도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을 돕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 목회자들이 제가 평상시에 이제 심방 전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1대1로 상담을 할 때 그때는 제 마음에 그 성도를 향한 사랑과 애정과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커요. 네. 그래서 상담을 하거나 전화 심방을 할 땐 아, 그래요. 권사님, 집사님, 아무개 형제자매 뭐 그럴 수 있죠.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죠. 좀 못할 수도 있죠. 주일 좀 빼먹을 수 있죠. 그게 제가 그 사람 앞에서 뭔가 좀 괜찮은 척하고 좀 너그러운 척하고 또는 뭔가 강단에서와 아니면 사석에서와 그게 좀 다르게 제가 행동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형제자매 그분을 향한 사랑이나 애틋함이 더 크기 때문에 부모의 마음으로 그것들을 허용할 수 있죠. 허용할 수 있죠. 그렇게 할 수 있죠. 좀 힘드신데 뭐 괜찮아요. 그건 사실이에요. 제가 거짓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강단에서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괜찮아요. 좀 주일날 빠질 수 있죠. 좀 사업하다 보면 죄 지을 수 있죠. 그렇게 만약에 강단에서 그렇게 선포했다. 그러면 이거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가지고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는 이중적이어서가 그런 게 아니라 강단에서의 인격 따로 밖에서 인격이 별개가 아니라, 이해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 강단에서만큼은 진리편에서 진리의 입장에서 성도가 상처받거나 성도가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도 진리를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러기를 원하죠, 제가. 그러나 제가 이제 사석에서는 여러분들과 대화할 때 그 사랑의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인간적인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괜찮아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님들은 그거에 속을 때가 있어요. 목사님이 괜찮다고 했어. 목사님이 이렇게 조금 해도 괜찮다고 했어. 근데 목사님, 저의 마음은 진심이지만 근데 강단 입장에서 보면 그게 잘못될 수 있어요. 이해되세요? 제가 이중인격자라 그런 게 아니라 마음이 조금 달라요, 사실.
그것들을 우리 성도들이 이해할 필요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 왜 강단에서 저렇게 말하고 사석에는 저렇게 말하지? 다르게 말하시면 안 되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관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지혜롭게 여러분들이 판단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인본주의, 인간주의가 섞이면 안 됩니다. 이 강단에서는. 여러분 과학주의, 합리주의, 그 다음에 유신진화론, 기독교 사회주의, 그 다음에 다수결, 종교통합, 합리적 신학, 대체주의, 구약 무용론, 그 다음에 말씀에서 벗어난 인격적인 설교. 우리 목사님은 이 설교를 굉장히 인격적으로 해. 근데 거기에 진리가 있나요? 도덕적인 설교, 그건 불교에서도 할 수 있어요. 착하게 사십시오. 살인하지 마십시오. 이슬람에서도 할 수 있어요. 도덕적인 설교 안 됩니다. 심미안적인 설교, 그런 사역, 혼적인 찬양, 이거 안 돼요. 이거는 죽이는 불입니다. 인위적인 불이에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겉모습은 똑같은 불이지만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리고 분별력 없이 그 불에 다 속아요. 하나님의 불인 줄 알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늘로부터 내려온 불, 그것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살리는 불, 이 불은요, 오직 하나님이 내려주신 불, 곧 성령의 생명의 법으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했어요. 오직 기름 부음이 너희를 참된 길로 가르친다고 그랬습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온 그 은혜, 기름 부음, 그 불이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위로부터 내리는 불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번제단의 신앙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